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조두순 피습입니다. 어제인 십이월 십육일 밤 경찰을 사칭한 남성이 성범죄자 조두순의 집을 찾아 들어가 둔기로 조두순을 폭행했습니다. 조두순의 부인이 집 근처 치안센터로 뛰어가 신고했고 현장에 출동한 경찰이 이 남성을 특수상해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조두순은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큰 피해는 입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조두순을 공격한 이 남성은 지난 이월에도 조두순의 집에 들어가려다 경찰에 붙잡혔었다고 하는데요. 당시에 이 남성은 삶의 의미가 없다. 조두순을 응징하면 내 삶에 가치가 있을 것 같다. 라는 내용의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슈는 서울시 대변인입니다. 전국적인 코로나 확산세가 매서운 가운데 이창근 서울시 대변인이 확진됐습니다. 오늘인 십이월 십칠일 서울시와 서울시의회 등에 따르면 이 대변인은 어제인 십이월 십육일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고 오늘 확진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 대변인은 본관 이 층에 사무실을 두고 있는데 직원 중 확진자가 발생해 현재 이 층 전 부서 직원들이 재택근무를 진행 중에 있으며 이 대변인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최근 대면 접촉이 잦았던 오세훈 서울시장도 검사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김의겸 발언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티비에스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한 열린민주당 김의겸 의원의 발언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김 의원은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가 와이티엔과의 통화에서 왜 나만 이렇게 말하자면 괴롭히느냐 하면서 억울하다 라고 하면서 당신도 기자도 털면 안 나올 줄 아느냐 라는 발언을 했다고 방송에서 이야기했는데요. 이대건 와이티엔 사회 일 부장은 이 통화의 녹취록을 공개하지 않겠다고 결정했으며 이러한 통화 내용이 사실이냐는 질문에 해당 기자와 관계자들 모두 말을 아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금요일의 테마는 주식과 코인입니다. 인기 검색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일 위는 삼성전자 칠만 칠천사백 원, 이 위는 카카오 십일만 팔천 원, 삼 위는 현대차 이십일만 천오백 원, 사 위는 엘지화학 육십구만 칠천 원, 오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십이만 천오백 원, 육 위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이십육만 오천 원, 칠 위는 펄어비스 십이만 이천칠백 원, 팔 위는 셀트리온 이십만 오천 원, 구 위는 엘지전자 십삼만 오백 원, 십 위는 한국조선해양 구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다음은 가상화폐를 보시겠습니다. 일 위는 비트코인 오천구백오십이만 천 원, 이 위는 보라 천삼백 원, 삼 위는 샌드박스 육천이백십 원, 사 위는 이더리움 사백구십사만 구천 원, 오 위는 리플 천십오 원, 육 위는 폴리곤 이천육백십 원, 칠 위는 도지코인 이백십팔 원, 팔 위는 솔라나 이십이만 이천사백 원, 구 위는 니어 프로토콜 만 천오백이십 원, 십 위는 스택스 이천육백삼십 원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삼 차 접종 천만 명입니다. 백신에 대한 회의적인 의견이 꾸준히 제기되는 가운데 백신 부스터샷 접종자가 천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제가 아무래도 아직 이십 대라서 그런지 제 주변 사람들은 하나같이 다 입을 모아서 백신 너무 불안하다고, 맞기 무섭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래도 지금 삼 차 접종 대상자인 장년층 분들은 열심히 맞고 계신 것 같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그런 일 때문에 직업 특성상 맞아야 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걸로 아는데요. 어제는 제가 스파이더맨 노웨이홈 이번에 개봉한 그거 보고 저녁을 먹으러 갔었는데, 그 식당 갔을 때랑 카페 갔을 때 다 백신 이 차까지 접종하셨냐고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지금은 이게 이 차 접종했냐고 묻는 거지만 조만간 삼 차 접종이 마무리될 때쯤엔 방역 패스 범위가 삼 차까지 확장될 거고, 그럼 지금 접종 완료 못한 사람들처럼 그때 가서는 이 차만 맞은 사람들이 이제 혼밥하거나 아니면은 배달시켜 먹거나 그렇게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조금 좀 불안했습니다. 뭐 앞으로 한 삼, 사 개월 뒤에 벌어질 일이긴 하지만 저는 솔직히 백신이 좀 불안해서 최대한 늦게 맞거나 아니면 안 맞거나 할 생각이었는데 좀 불안불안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이 방역 패스가 삼 차까지 확장되는 타이밍이 거의 대선이랑 맞물릴 것 같은데, 그래서 여당이든 야당이든 방역 패스를 이렇게 강경하게 밀어붙일 수 있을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 그래서 그런 강요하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아무튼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십이월 십칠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